이재명 대통령이 칼을 꺼냈다. 내란을 일으킨 그 악당 무리들 뿌리까지 뽑는 작업을 시작한 건데.
또는 이 군사 쿠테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라를 뒤집어 놓는다든지, 하여튼 이런 국가 국민이 맡긴 국가 폭력, 국가 권력으로 개인의 인권을 침해하거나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하여튼 나치 전범 처리하듯이 영원히 살아있는 한 형사처벌하고, 상속 재산이 있는 범위 내에서는 상속인들까지도 끝까지 책임지게 이렇게 해야 사실은 좀 근본적으로 대책이 되지 않겠습니까?
예예예. 네네. 예, 그렇습니다.
시간 지나면 다 덮이겠지.
예, 그래야 뭐 재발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.
예, 그래야 재발을 막죠. 지금 정교 분리 원칙이라고 하는 게 정말로 중요한 원칙인데, 예를 들면 종교 재단 자체가 조직적 체계적으로 정치 개입한 사례들이 있는데, 그래서 이거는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, 하여튼 일본에서는 해산 재단 법인 해산 명령을 했다는 것 같아요. 그것도 한번 검토해 보시고 법제처가 검토해 보시고.